자, 블박차 가다가요. 요 차인가요? 네. 저 차 어떻게 하나 보세요. 앞에 신호가 녹색, 황색이에요. 황색인데 그냥 들어갔네요. 예. 어떻게 되나요? 요 스타렉스인가요? 지금 황색. 황색인데 예. 이렇게 됐어요. 이걸 신고했어요. 공익신고. 어떤 결과가 왔을까요? 저거 과태료 부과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황색 신호에 가면은 단속되나요? 안 되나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빨간불에 지나가면 단속되고 황색 신호에 지나가면 단속 안 되죠. 경찰관들은 어떡하나요? 경찰관들도 황색 신호에 지나가면은 단속 안 하고 빨간불에 지나가면 이렇게 오라고 그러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결과. 예, 안녕하세요. 요거요. 요거 신호위반으로 네, 신고하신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교통경찰이 현장에서 캠코더 단속할 때 황색 신호에 정지선 진입한 거, 그것은 단속 안 합니다. 그렇다면 형평성 때문에 공익신고도 황색 신호에 들어온 것은 우리가 단속을 형평성 때문에 안 합니다. 예. 적색 신호에 정선을 들어온 것만 단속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는 그러지 마세요 라고 계도 처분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답변이 왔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저때 들어갔다 사고 나면 그때는 신호위반 사고로 처벌받습니다. 왜냐하면 저거는 예, 저게 우선 저게 딜레마존인가요? 딜레마존. 우선요, 딜레마존인지 여부를 좀 확인해야 되겠죠? 지금 속도가 여기 23으로 나와요. 블박차 속도 23이에요. 그 저차 속도도 한 30 정도 되겠죠. 그렇다 그러면 저기서 저 속도상을 볼 때 빠르지 않으니까 충분히 멈출 수 있었던 상황이죠. 제한 속도는 50이지만은 저 차의 속도가 얼마 안 빨라요. 충분히 멈출 수 있었는데 들어간 거, 이건 딜레마존 아니죠. 예. 그래서 이번 조사고는 만약에 들어갔다 사고 났다. 저 신호위반입니다. 단속은 안 되지만 캠코더 단속이나 공익신고의 단속은 안 되지만은 만약에 사고 나면 저건 딜레마존 아니에요. 초차 속도 얼마나 되겠어요? 블박차가 23이었는데 초차 뭐 한 30 정도나 됐을까요? 30 얼마 됐을까요? 30이면 12m면 멈춰야 되죠. 그래서 공익신고에서 네, 과태료 처분 안 됐지만 만약에 사고 났으면은 저 차는 신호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저 한문철이 DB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